자, 얘를 갖다 계산할 때 어, 이것을 갖다 분배해서 쓴다. 분배를 했더니만 어, x 앞에 있는 계수가 삼분의 이하고 x 앞에 있는 육분의 일이니까 통분할 계수에 대한 이분의 일을 곱할 것이고 y는 이가 있고 사가 있고 최소 공배수 사가 돼야 되니까 얘만 이분의 일을 곱해서 이렇게 쓴다. X를 이렇게 좀 당겨서 쓰고 y는 좀 뒤쪽으로 어, 밀어서 이쪽에다 쓰고 이쪽에다 써. 그래서 통분돼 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아, 조심해야 될 틀린 부분이 여기 있네요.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는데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와이가 되니까 여기는 얼마가 된다? 플러스 삼와이가 되겠네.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. 그래서 지웠더니 여기가 사분의 삼. 그래서 어, A 값은 이분의 일 될 것이고 B의 값은 사분의 삼이 된다. 그러니까 사분의 삼. 그래서 얘가 사분의 삼 했더니 얘가 사분의 삼이 됐기 때문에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된다. 마이너스 일 된다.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답입니다. 답은 몇 번? 삼 번이 된다.